안녕하세요. 영희 부동산입니다. 계룡 대실 이 블럭 공공분양 자녀세대 자격 완화 추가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 블럭입니다. 공급 위치는 계룡 대실 도시개발지구 내 이 블럭입니다. 공공분양주택 육백 세대 중 이백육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약 이십오 평입니다. 을 모집합니다. 금에 공급되는 주택은 주택 소유 여부, 소득, 자산요건, 거주지역, 신청자의 입주자 저축 가입 여부, 과거 당첨 사실 여부를 불문하며 당첨 및 계약 체결 시에도 재당첨 제한 및 당첨자 관리 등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단 일 세대 이 인 이상 청약은 불가하며 중복 청약 시 모두 부적격 처리됩니다. 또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금융권의 중도금 집단 대출 규제로 인하여 중도금 대출이 현재 불투명한 상황으로 수분양자 자력으로 중도금을 납부해야 함을 알려드리며 중도금 납부기한이 촉박한 점 칠월 삼십일까지라고 합니다. 꼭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일정 보겠습니다. 유월 사일 모집 공고가 났으며 신청 접수는 유월 십사일에서 십육일까지입니다. 당첨자 및 예비 입주자 발표는 유월 십칠일. 공급 대상은 오구 에이 타입, 오구 비 타입, 오구 씨 타입을 모집합니다. 금의 모집 횟수, 호수는 이백육십구 가구이고요. 그럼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의 경우 십 층 이상 이억 이천백, 이억 이천, 이억 이천팔십만 원, 이억 이천백만 원, 약 이억 이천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갑니다. 오구 비 타입은 십 층 이상 이억 천삼백육십만 원, 이억 천사백삼십만 원, 타입에 따라 다릅니다. 오구 씨 타입 이억 이천백만 원, 이억 이천백만 원. 신청 방법은 방문 신청은 불가하시고 피씨 인터넷 모바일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신청 가능한 홈페이지는 엘에이치 청약센터에서 가능하시고요. 입주자 선정은 컴퓨터에 의해 무작위 추첨합니다. 동호 변경은 불가합니다. 자녀세대 동호 배치도인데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현장 위치를 보면 인근에는 계룡중학교, 계룡고등학교가 있으며 계룡시청과도 멀지 않은 거리입니다. 자차로 이용하시거나 버스를 이용하셔서 케이티엑스 계룡역까지도 거리가 멀지 않습니다. 타입 보시겠습니다. 오구 에이에이 일 타입, 오구 에이에이 이 타입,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드레스룸, 팬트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구 에이 삼 타입 역시 방 세 개, 팬트리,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오구 에이 사 타입입니다.
오구 에이비 원 타입, 오구 비에이 타입, 타워형 구조입니다. 오구 비비 타입 역시 타워형 구조고요. 오구 씨에이 타입입니다. 통상적으로 타워형 구조보다는 판상형 구조가 인기가 더 많은 편입니다. 오구 씨비 타입, 오구 디에이 원 타입, 오구 디에이이 타입. 모집 공고와 동호 배치도, 단지 조감도, 실내 아이소 모형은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남겨놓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는 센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